안녕하세요. 복지 소식 전해주는 영숙아줌마예요. 18세에서 65세 이상 하루 반나절 가볍게 사무보조나 동네 청소 같은 단순한 일만 해도 하루 7만 원 정도 벌 수 있어요. 일도 어렵지 않고요. 앉아서 서류 정리를 하거나 가볍게 청소하는 정도인데, 놀라운 건 이게 정부에서 만든 일자리라서 4대 보험도 되고 월차와 식비 지원, 그리고 간식비도 지급해 준다고 해요. 하루에 3시간에서 5시간 정도만 일하는데 월급처럼 받을 수 있는 거죠. 오늘은 정부가 직접 만들어서 제공하는 2025년 하반기 공공근로 일자리에 대해 아주 자세하고 쉽게 알아보려고 해요. 단순한 알바를 찾고 계신 분들, 소득이 잠깐 끊긴 분들, 혹은 하루 반나절만 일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공공 일자리는요, 정부나 지자체에서 직접 만들어서 제공하는 일자리로 단기 단순 업무 중심의 일자리예요. 예를 들어 동사무소나 시청, 복지센터에서 간단한 행정 보조를 하거나 동네 공원에서 쓰레기를 줍는 일처럼 비교적 쉬운 일들이 주를 이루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단순한 쉬운 일만 하는 게 아니고요. 최저임금 보장, 그리고 주휴수당과 식비, 간식비, 월차 공휴일 휴무, 그리고 4대 보험까지 적용받을 수 있는 일자리예요. 예전에는 공공 일자리라고 하면 65세 이상 어르신들이 많이 참여했지만 요즘은 18세에서 39세 이하 청년들도 공공 일자리에 많이 참여하더라고요. 청년 일자리는요, 보통 도서관이나 문화예술 및 사회복지 분야, 그리고 행정서비스 분야에서 일할 수 있는데요. 고등학교나 대학을 졸업 후 미취업 청년이라면 몇 시간씩 공공 일자리에 참여해서 사회 경험도 쌓을 수 있어요. 2025년 하반기 공공 일자리는 현재 전국적으로 모집을 하고 있는데요. 5월 기준으로 신청 일자는 지자체마다 조금씩은 다를 수 있어요. 어떤 지역은 내일부터 모집하는 지자체도 있고요. 그리고 어떤 곳은 다음 주 초부터 1, 2주간 정도 모집하는 곳도 있어요. 그래서 신청 시기를 놓치면 다시 기다려야 하기 때문에 공공 일자리에 관심 있는 분들은 지자체 홈페이지나 동주민센터에 꼭 확인해 보셔야 하세요. 현재는 광명시, 하남시, 대전 중구, 광주시, 파주시 의정부시, 사천시 청도군, 은평구 거창군 등 하반기 공공 일자리를 대대적으로 모집하는 지자체가 대다수예요. 공공 일자리 자격 조건을 보기 위해 광명시 홈페이지에서 공고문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광명시는 하반기 총 530명을 모집하고요. 급여 조건은 부대비 별도로 시간당 10,030원, 2025년 최저시급을 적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교통비, 간식비와 주 월차 수당은 별도로 지급해 주고 있고요. 공공일자리는 정부가 제공하는 일자리이기 때문에 급여 조건이랑 참여 조건은 지자체마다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18세 이상 75세 이하로 소득 기준은 중위소득 70에서 80% 이하, 재산 기준은 4억 원에서 5억 원 정도 이하라면 공공근로에 참여할 수 있어요. 신청 방법은 주민센터나 지자체 홈페이지에 접속 후 공공근로 모집 공고를 확인해 본 후 신청서를 제출하거나 워크넷 홈페이지 또는 고용복지센터를 방문해 참여할 수 있으세요. 오늘은 2025년 하반기 공공근로 모집에 대해 안내해드렸어요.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